이천사 세정배 전국 볼링대회 일 분기 직장클럽전 최종 결승전입니다. 결국은 준결 일, 이 위 팀끼리 붙게 됐네요.
예.
고려노벨화약과 국제통운 간의 경기입니다.
아, 두 경기 전부 <laughs> 저조했어요. 예, 마지막 최종 결승 경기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결승전 다운 경기 기대합니다. 특히나 이 결승전에서는 오늘 일 위 팀에게 오십만 원, 준우승 이 위 팀에게 삼십만 원, 이렇게 팔십만 원의 상금 중에서 스트라이크 한 번이 나올 때마다 오천 원씩의 기금을 적립합니다.
예. 아, 예.
예, 연말에 이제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쓰일 사랑의 스트라이크 기금을 스트라이크가 나올 때마다 적립하게 되겠습니다. 고려노벨 화약 전상용 선수 첫 프레임. 자, 칠 번 핀.
예. 자, 앞선 그 일, 사 위전에서 정상용 선수가 세 개의 스트라이크를 연결시키지 않았습니까?
네.
그 여세를 몰아서 마지막 최종 결승전에서 아주 그 강력하게 초구를 노렸습니다만은 좀 열 개 공략이 됐어요.
네, 막판에 이제 피치를 올리면서, 어, 십 프레임 스트라이크 아웃을 해냈죠.
예. 그렇습니다.
처리했습니다.
자, 눈빛부터가 앞선 경기보다는 좀 달라졌어요.
네.
예, 좋은 점수를 기대를 해보겠는데요. 지금 이제 레인 변화가 왔기 때문에 이 여섯 명의 선수들이 변화된 라인을 예, 스파트와 스탠스를 조절과 조정을 하면서 예, 경기를 이끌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 팀이 이제 앞서서 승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국제통운 박태목 선수 첫 프레임 일, 이 존으로. 아, 큰일 날 뻔했네요.
네.
나인 핀.
지금도 약간 그 두텁게 공략이 돼서 왼쪽으로 치우쳤습니다만은 비교적 그 앞선 경기보다는 두, 두 팀의 선수들이 일 번 핀 공략을 쉽게 지금 공략하고 있지 않나.
네.
그, 그것이 바로 레, 레인의 그 변화된 레인의 적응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운송팀에 근무하는 박태목 선수 칠 번 핀 하드볼 정확히 처리합니다. 이천사 세정배 전국 볼링대회 일 분기 직장 클럽전 최종 결승입니다. 고려노벨 화약의 최수경 선수. 아, 오늘 좀 컨디션 안 좋은데요. 이 프레임 여덟 핀 두터웠죠.
자, 지금은 이제 손목의 빠짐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고 다만 조금 두텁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에, 지금 두 핀을 남겼습니다만은 에, 앞선 경기에 <laughs> 너무 지금 에, 저조했지 않습니까?
네. <laughs> 최수경 선수는 이제 고려노벨 화약팀에서는 가장 맏형격이지만 구력이 가장 짧고요. 또 총무부에 근무합니다. 레스타바. 자, 앞선 경기와는 또 다른 화이팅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최수경 선수였습니다.
예. 자, 아주 팽팽하게 나가요. 지금 예, 초반입니다만 두, 두 선수들이 지금 스페어 처리를 아주 착실하게 차분하게 경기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국제통운의 오동기 선수가 준비합니다. 역시, 어, 국제통운에서 정비팀에 근무합니다.
스트라이크 잘 들어갔어요. 일, 삼 존.
자, 이렇게 되면 고려노벨 화약이 십팔 점, 국제통운이 이십 점으로 스타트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지금 그 국제통운의 오동기 선수가 두 번째 middleman인데 강력한 포켓 존 스트라이크를 치면서 예, 경기 분위기를 지금 에, 물꼬를 텄어요. 자, 이것 그렇습니다.
아주 뭐 분위기가 확 반전된 듯한 느낌이 네.
반전된 느낌인데요. 자, 이렇게 되면 팀의 동료들에게는 활력을 주고 상대팀에게는 긴장을 주지 않습니까?
자, 긴장한 선수 박철호 선수 긴장했을까요? 자, 고려노벨화약입니다. 삼 프레임. 붙어오는데요. 빅 스플릿 여덟 핀.
붙어요. 예. 아, 지금 정확한 릴리즈 타이밍이 이루어지지 않고 공략 지점도 저렇게 어정쩡하게 공략이 되면은 예, 포켓 존을 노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네. 사실 박철호 선수는 오늘 컨디션이 좋은 편이거든요.
예. 육.
자, 한 번의 스트라이크와 두 번의 나인 스페어를 기록했는데 오히려 지금은 빅 스플릿 오픈의 확률이 큽니다. 어, 처리합니다.
어, 시도합니다. 아, 들어갔어요. 아하.
아주 신기한 장면을 보셨어요. 박철호 선수.
자, 육 번, 칠 번 핀인데 이것은 스트라이크 그 이상으로 아주 효과가 있는 스페어 처리 방법입니다.
그렇습니다. 몇 배의 어떤 그 효과가 있는 스페어 처리였어요. 다시 한번 느린 장면입니다.
아주 열 개 말이죠. 십 번 핀을 그 공략하듯이 육 번 핀 우측으로 가장 열 개 공략이 돼서 아주 핀이 에, 움직이지 않고 슬림이 됐어요.
지금 네. 아,
미끄러져 가면서 마지막 칠 번 핀을 밑둥을 쳐주는 아주
지금 이 장면은 기록에 남을 만한 명장면이었어요.
하하하, 예.
프로들의 세계에서도 잘 볼 수 없는 아주 진귀한 장면이었습니다.
예.
아, 처리 잘했습니다.
아주 열 개 박철우 선수가 어려운 스페어를 처리를 했습니다.
네. 자, 오픈의 위기를 오히려 아주 극적인 스페어 처리로 박철호 선수 아주 난관을 잘 극복했고요. 대한통운, 국제통운의 윤석원 선수입니다. 더블 찬스 삼 프레임.
아하, 예.
<laughs> 나인 핀.
볼을, 예, 푸시후에 볼을 밀어낸 만큼 백스윙이 돼서 정확하게 그 릴리즈가 이루어졌습니다만 좀 열 개 공략이 됐어요.
네.
이 번과 팔 번 핀 더블 우드가 남을 뻔했습니다만은 마지막에 팔 번 핀이 넘어갔죠. 다행이에요. 이 번과 팔 번 핀이 같이 남은 경우와 저렇게 한 핀 남은 경우는 스페어 처리 방법이 다르지 않습니까?
자, 아주 안정적으로 잘 처리가 됐죠? 일 분기 직장 클럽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선수들이 한 프레임씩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고려노벨 화약 아주 멋진 스페어 처리 이후에 사 프레임 맞는 정상용 선수. 아, 여기서 바로 스트라이크 이어진다면 또 그게 멋진 팀워크가 될 텐데요.
예, 예. 예, 저렇게 당길 필요가 없거든요. 지금 왼손이 갖고 있는 자연 내추럴 훅이 있기 때문에 lay down point 볼이 처음에 떨어져서 후킹 포인트, 볼이 그 크랙 포인트 말이죠. 예, 훅이 일어나는 지점이 자연스럽게 볼을 바깥쪽으로 밀어내줘야 되는데 우측으로 또 당겨버렸어요.
머피, 아.
아, 지금도 말이죠. 당겨버렸습니다.
<laughs>
예, 지금 찬스가 왔을 때 스페어 잡든지 스트라이크 치면서 도망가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또 대등한 경기가 돼버렸어요.
네, 아, 그렇습니다. 지금 국제통운이 그 만들어 놓은 허점을 이용하지 못하고 오히려 똑같이 이렇게 실수를 하고 마는 고려 노벨 화약.
예.
이렇게 되면 또 똑같아졌죠?
예, 첫 번째 팀의 앵커들이 두 명이 실수를 했고, 예.
<laughs> 네. 자, 오동기 선수인데요. 국제통운 헤드핀 놓칩니다.
아, 아니에요. 예. 자, 좀 더 집중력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예, 가장 아주 안정된 자세, 낮은 자세에서 정상적으로 그 릴리즈 높이가 저렇게 높은 자세보다는 낮은 자세에서 레인 바닥에서 약 오 센티미터 내외에서 릴리즈 타이밍이 이루어졌을 때 가장 이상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좀 빠르고 높았어요.
네.
자, 지금 그 두 번째 프레임에서 오동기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강력한 스트라이크를 쳤습니다만은, 예.
캐리합니다. 자, 결승전에서는 사랑의 스트라이크 기금을 오천 원씩 모읍니다. 한 번의 스트라이크 때마다요. 지금은 어, 단 한 번의 스트라이크 기록이 있네요. 박철호 선수 아주 오늘 훌륭한 스페어 처리에 이어서 육 프레임
아, 두터웠어요.
나인 핀.
역시 그 스트라이크 타깃은 라인은 나와 있습니다만은 그 약간 미세한 차이죠.
네.
한 보도, 아, 영 점 오 보도 그 차이인데 그것을 조절과 조정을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도 약간 두텁게 들어갔기 때문에 사 번 핀을 남겼습니다.
고려노벨 화약의 영업부 사원입니다. 박철호 선수. 자, 한 핀 스페어 나이스 커버 처리합니다. 자, 중반 육 프레임까지 지금 경기가 진행됐고요. 국제통운은 더블 찬스인데요. 여기서 더 도망가려면은 더블을 박태목 선수가 지금 살려야 되겠죠.
예. 자, 박태목 선수가 오늘 그 팀의 예, 리드이자 앵커를 맡고 있는데 아, 지금 잘 빠졌어요.
칠 프레임
예.
더블 스트라이크.
지금 릴리즈 타임이 이루어질 때 제가 그 잘 빠졌어요 이렇게 표현을 썼는데, 예, 느낌이거든요.
아, 네.
예, 지금 좀 열 개 들어간 감은 있었습니다만 정확하게 입사각과 회전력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열 개 들어갔으면, 들어갔습니다만은 그 핀의 어떤 회전력에 앞섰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저렇게 확인이 되는 것은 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최수경 선수가 여기서 같이 더블 쳐줘야 됩니다.
자, 한 방이 또 필요합니다. 팔 프레임. 스트라이크 더블. 아, 최수경 선수가 마지막에 유종의 미를 거두네요.
예.
참 그 선수는 얼마나 그 <laughs> 답답하겠습니까?
<laughs> 네, 아주 속이 후련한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예. 예, 본인은 의도한 대로 지금 볼이 그 딜리버리가 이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스페어를 남겼었는데 마지막에 스트라이크 한 방이 나오네요.
네, 그렇죠. 오늘 최수경 선수가 오픈 프레임이 많았거든요.
예.
팀에 이렇게 좀 부담감이 있었을 텐데 미안함. 오늘 마지막 기회를 스트라이크로, 그것도 더블로 이어가면서 아주 위조맥 미를 거두었습니다.
자, 지금 예. 그렇습니다. 예, 국제통운의 오동기 선수가 두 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친 경험이죠. 예, 그것을 예, 그대로 이어줘야 됩니다.
자, 터키 이어갈까요? 팔 프레임?
아, 두터워요.
나인, 아, 여덟 핀.
자, 투구가 빠릅니다. 지금 결정적인 투구를 남겨뒀는데 오동기 선수 좀 더 차분하게 그 집중력을 가지고 일관성 있게 투구를 해줘야 되는데, 예, 지금 두터웠어요.
네, 사실 프로와 아마추어들의 그, 그 투구 전에 어프로치의 과정을 보면은 확실히 아마추어들이 좀 성급한 면이 있어요.
아, 예.
<laughs>
아, 지금도 예, 타이밍 늦었어요. 예.
오픈됩니다. 아, 참.
예, 볼이 엄지에서 늦게 빠졌거든요.
네.
예, 몸이 그 레인 쪽으로 따라 딸려 들어갈 듯이 예, 볼이 엄지 늦게 빠지는 바람에 앞서 있는 경기 결과를 저렇게 어처구니 없는 실수 한 방에 경기를 아주 뒤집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터키라는 아주 황금 같은 찬스를 너무 쉽게 생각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인데요. 오동기 선수. 자, 그렇다면 이번에 박철호 선수가 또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나인 프레임.
야, 여기서 예, 여기서 나인 프레임에서 파운데이션 프레임을 만들면 역전이에요. 역전이에요.
파운데이션 역전 스트라이크.
예.
아, 정말 박철호 선수가 오늘 수훈갑입니다. 아주.
예. 열두세 핀의 차이를 상대방 실수가 왔을 때 예, 저렇게 아주 냉정하지만은 강력하게 공격적인 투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 그것이 오늘 그 박철우 선수가 맞아떨어지지 않습니까? 아주 어려운 스페어 육 번과 칠 번 핀을 또 잡았고 지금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파운데이션 프레임을 또 만들어줬.
네. 그렇습니다.
예, 박태목 선수가 지금 예, 경기를 쉽게 끌어나가려면 또 첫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쳐줘야 됩니다.
네. 자, 이번에 스트라이크가 필요합니다. 더블 찬스. 국제통운.
아, 또 이것이 웬일입니까?
없어요. 아, 너무나도 빅스타. <laughs> 십 번 핀이라도 넘어줬, 넘어가 줬으면 좀 상황이 달라질 텐데, 아, 최악이네요.
아, 네. 네, 지금도, 예, 지금도 릴리즈 타이밍이 예, 좀 늦게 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볼을 이렇게 예, 너무 잘하려고 하다 보면요, 긴장, 긴장을 해서 볼을 감싸질 수가 있거든요.
아, 네, 욕심이 앞서니까, 네.
저럴 경우에 타이밍이 늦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경기가 마무리될 확률이 큰데, 이마저도 한 핀에 그치네요.
예, 백육십구 점이죠. 예, 이렇게 되면 경기가 어렵습니다.
네. 아, 그냥 허리에서 잘린 듯한 느낌이 들어요, 경기가.
자, 거의 그 칠 프레임까지만 해도 승리가 확정이 될 것 같은 분위기였습니다만은, 예.
네, 아, 막판에 이렇게 무릎을 꿇습니다. 자, 고려노벨 화약은 포베가 찬스인데요. 전상용 선수입니다. 포베가 스트라이크.
예, 확정을 지어버리죠.
네, 승리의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자, 십 프레임에서 이렇게 승패가 바로 갈라지는군요.
예.
첫 투구에서.
자, 에, 두 팀이 참 그 부진하다가 칠 프레임 이후 종반 이후부터 스트라이크 행진이 이어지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네.
아, 그것이 스트라이크 행진이 끊어지는 팀이 <laughs> 오늘 경기에 패하고 맙니다. 역시 그 팀의 앵커의 역할이 참 큽니다. 예. 오늘 그, 예.
자, 파이브 베가 도전입니다.
나올 수 있는 점수가 이백이십이 점까지 나올 수 있죠?
스트라이크, 파이브 베가.
네.
아, 단체전에서 지금 파이브 베가는 참 보기 드문 일 아니겠어요?
예. 예, 나올 수 있는 점수가 이백십이 점까지 나올 수가 있네요. 지금 확보된 점수가요. 에,
이백이 점.
예, 이백이 점이죠.
네.
예, 그렇다면 스트라이크 아웃 하면 이백십이 점. 네, 아주 one side하게 경기를 이끌어 나갔습니다.
네, 아주 단체전에서 이백 점이 넘는 어, 좋은 점수로 고베, 고려노벨 화약이 승리를 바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보너스 투구. 스트라이크 아웃. 아, 뭐 끝까지 스플래시 시원한 스트라이크로 경기를 끝냅니다. 이백이 점이죠? 이백십이 점입니다.
이백십이 점. 예, 이백십이 점이죠.
고려 노벨 화약의 이백십이 점. 아, 국제통운이 백육십구 점으로 고려노벨 화약이 일 분기 직장클럽전 우승을 차지합니다. 아주 좋은 성적이었어요.
예.
축하드립니다.
에, 육 프레임까지 좀 저조했어요. 육 프레임 이후부터 두 팀이 스트라이크 행진이 이어지면서 높은 점수를 기대할 수가 있었는데 그 맥을 말이죠.
네.
예, 국제통운에 잘하던 그